BMW 그 뽕맛을 제대로 봤습니다. 외관을 보잖아요. 그럼 섹시하게 생겼어. 컴페티션, 컴페티션.
We are not a team.
왜? 이거 주먹이 들어가요. 어우, 심지어 깨끗해. 뭐야? 안 돼! 아! 와, 장난 아니다. 아, 뭐. 와, 이거 장난. Go! 순덕이들 하이헬로우 윤순임당. 제가 오늘 찍게 된 차량은 바로 1억 2천짜리 M3입니다. BMW 하루 정도는 한번 끌고 이렇게 나가봤거든요. BMW 그 뽕맛을 제대로 봤습니다. 진짜 뽕 이렇게 뽕맛.
똥맛.
왜냐면은 저는 그렇게 차를 끌고 다니면서 100명 넘게 그렇게 시선이 마주친 적은 처음이에요. 그 정도로 이 차가 굉장히 시선 강탈.
그런 시선 어땠어?
근데 너무 창피해갖고 난 이제 이거 내렸지. 내 얼굴 안 보이게. 여기 동네 사람도 저기 와서 저 차 구경하고 있는 거 봐요. 그 정도로 시선 강탈. 일단 외부 디자인 바로 설명해드리도록 할게요. 진짜 저는 이 kidney 그릴 이게 미쳤어. 진짜 실제로 보자마자 막 숨이 갑자기 살짝 안 쉬어지는 거예요. 진심으로. 콧구멍 모양도 절대 아니고 이 차는요 그냥 이렇게 딱 외관을 보잖아요. 그럼 섹시하게 생겼어. 그릴 같은 경우도 여기서 인상을 딱 쓰고 있어요. 이렇게 남자들이 그 일할 때 왜 섹시하냐면요, 약간 이렇게 인상을 쓰면서 사락사락 넘기고 이런 거에 여자들이 진짜 난리가 나는 거든. 그런 느낌이 있어. 섹시하면서 이렇게 일하고 있는 남자의 그런 인상을 갖고 있어요.
킹준이로 예를 한번 들까요?
킹준이는 예로 들 수가 없어요. 여기 라이트 같은 경우도 보면요, 눈동자까지 파란색이고 외국인 같아요. 그리고 혼혈라스 느낌. M3잖아요. M이다 보니까 여기 딱 요 M3 마크 너무 자랑스럽지. 밑에는 컴퍼테이션? 컴퍼티션. 컴퍼티션. 컴퍼티션.
We are not a team.
왜? <laughs> 요 휠 보세요. 여러분, 저는 발견돼 여러분들은 혹시 발견한 게 없으실까요? 그건 바로 앞 휠이 뒷 휠보다 작다는 거. 운전자 너만을 위한 이렇게 약간 설계를 하다 보니까 뭐 때문에 그렇죠?
타이어가 크면은 뭐 접지력이라든지 안전.
뒷타이어가 더 크게 되면은 접지력이라든가 안정성이 조금 더 증가한다는 데요.
고성능 차나 스포츠카들이 보통 다 뒷타이어가 조금씩 크다고 하더라고요.
얘 고성능 차야. 외우세요. 어? 앞바퀴보다 뒷바퀴가 조금 더 큰 것 같아. 그럼 제 1억 넘는 차야. 보시면은 여기에 나는 이런 디테일 왜 이렇게 깜신하고 왜 이렇게 세련됐냐? 하나하나가 다 뭔가 감동적이야. 그리고 또 하나, 요 사이드미러 같은 경우는요, 볼록 튀어나온 게 이게 겁나 디테일이 엄청 이뻐. 감동을 하나 이렇게 딱 집어넣은 느낌. 이거 봐요. 어떻게 이렇게 생길 수가 있지? 저는 원래 동글동글한 이런 엉덩이를 굉장히 선호했어요. 그래서 제가 벤츠 엉덩이를 엄청 좋아했단 말이에요. 근데 또 M3 얘가 이렇게 제 생각을 또 바꾸게 해주네요. 야무지고 다무지게 생긴 요것도 굉장히 잘생기고 이쁘구나. 이거 보시면은 머플러가 이렇게 4개가 이렇게 있는데 얘는 조화로워. 이거 내 주먹보다 커요. 이거 주먹이 들어가요. 어우, 심지어 깨끗해. 뭐야? 얘 이렇게 주먹 넣었다 뺐는데 깨끗해.
오.
스포일러 이런 것도 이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적당한 크기 이렇게 스포일러 딱 길이감 조화롭다, 정말 완벽하다. 이 표현을 자꾸자꾸 쓰고 싶어요, 저는.
그럼 과연 우리 트렁크 맛집은?
분명 여러분들 보기에도 좀 좁아 보이죠? 저도 좀 좁아 보이는데 하면 얼마나 좁은지 봐봐요. 굴러 들어갈 수 있지롱. 깊은데? 엄청 깊어요. 저는 좁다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고 낮다라고는 말씀드릴 수 있지만 깊고 이 길이감도 은근히 되게 깊어요, 안에가. 이렇게 다리를 뻗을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지금.
이거 차박 되나?
안 되죠?
폴딩 안 돼?
폴딩 돼? 와, 뭐야, 뭐야. 호야! 호야! 차박. 쌉 가능. 아, 나는 그럼 차박 이렇게 할 거야. 목을 조금 이렇게 하면요, 거북목이 펴져요, 일자로. 우와, 차박이 가능하네, 이렇게. 그리고 발만 태우고 싶으면 이렇게 발만 내밀면 되겠네?
근데 보통 발만 태우는 사람이 있나?
아, 그리고 느낌이 뭔가 얘는 수동일 것 같은데 굉장히 다 자동인 게 의외의 반전 매력. 굉장히 섬세한 부분들이 좀 많아요. 자, 지금부터 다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짜란짠. 진짜 너무 멋있다. 여러분, 이거 웬일이에요. 뒤에 여기가 다 카본이에요. 나 뒤에 와이퍼 바꾼 것도 카본으로 바꾼 거잖아.
이건 진짜 카본 아니야.
저 카본 좋아해요. 차 자체를 다 무게를 줄이려고 제가 볼때 여기도 덜어내버렸나 봐요. 앞사람 이렇게 장난칠 수 있겠다라고. 장난치면 안 돼요. 장난치면 안 돼요. 여기도 나 있지. 여기도 나 있지. 그리고 뒷자리도 생각보다 헤드룸도 굉장히 높고요. 다리 깊이도 꽤 깊어가지고 앉았을 때 불편함은 없더라고요. 근데 중요한 건 좀 armrest가 없어요. 이게 좀 속상... 꺼낼 수 있네, 이렇게. 나 들어갈 수 있지. 우와, 대박! 안 돼! 아! 이거 어떻게 열더라?
열었다.
탈출법 이렇게 탈출하면 돼요? 우와, 대박 사건! 자, 우리 다시 뒷자리 리뷰로 갈까요? 자, 어쨌든 여러분, 뒷자리는 이 정도로 충분히 돌아다니면서 놀 수 있을 정도로 괜찮아요.
위에도 다 카본이야.
이거? 이게 무슨 카본? 나 카본 뭔지 알아.
아니 이거 말고 밖에 있는 게 위에 있는 게 카본이라고.
진짜 고급스럽고 섹시하고 너무 이쁘다.
왜 화가 나셨죠?
내 차엔 카본이 없어. 얘는 진짜 하나부터 열까지 다 이쁘구나, 그냥. 앞, 뒤, 옆, 뭐 안에, 뭐 디테일한 거 다 이쁘네. 그냥 다 이쁘게 생겼네. <gasps> 장난 아니다. 여기는 일단 들어갈 때 그것이 중요해. 굴러 들어가야 돼. 버킷 시트다 보니까 이게 저한테 뭔가 딱 맞게 이렇게 맞춰져 있다 보니까는 완전 파묻히는 그런 시트 포지션이다.
근데 왜 누나가 타니까 PC방 같냐?
나 PC방 같긴 해요, 약간. 그러게. 저는 여기가 뒤에가 뚫려 있어갖고 이 느낌이 이질감으로 올 줄 알았거든요. 여기 뭔가 뽕 뚫린 느낌으로. 딱 막상 타면요, 느낌이 그런 느낌 아리 자체가 없어요.
아 근데 카본이 진짜 많이 보이네.
카본이 진짜 많이 보여. 여기도 있고, 여기도 카본 있고.
여긴 왜 카본일까?
카본 천국이잖아! 무엇보다도 요 기어봉이 진짜 말도 안 되게 세련되게 생기고 너무 귀엽고 너무 너무 이뻐요. 이거 톡 뽑아서 그냥 갖다 팔아도 상품화 시킬 수 있을 것 같아. 그래.
이런 포인트들 있잖아요. 예를 들면은 안전벨트 있다.
맞아.
여기 보면은 이런 것도 다 디자인이 하나하나 다 이렇게 선으로 들어가져 있고, 여기 있잖아! 이렇게! 어머, 웬일이니 너 정말. 이 핸들 하나가 주는 이 디자인 때문에 얘한테 시선이 다 강탈돼요. 그러니까 여기는 아예 안 보이더라고요, 저는. 아, 뭐 없어도 상관없을 것 같아. 그냥 아무것도. 처음이에요. 그리고 위에 보면은 이런 것도 이제 뒤늦게 보이는 거야. 천사 날개 같은 이런 모양들이 뒤늦게 보여요.
아,
가면라이더 가부토.
이게 뭐야?
야,
나 눈치 보게 하지 마. 너무 고급스러워. 차 내일 반납해야 되는데 반납하기 싫어요.
도망갈래?
따다다당땅땅땅 빵! 출발하는 거야. 사실 M3 하면 뭐야? 한번 쏴봐야 되잖아. 주행을 가보자.
주행 빨리 가자. 주행 빨리 가자.
주행 가자. 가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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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어봉 자체가 이거 되게 특이해요. 드라이브를 놓을 때는 이렇게 이렇게 옆으로 꺾잖아. 그리고 이거를 R로 놓을 땐 또 옆으로 갔다가 위로 사선을 올려야 돼. 유니크해. 너라네 참. 가보자!
아,
계속 똑딱딱딱딱 이렇게
와, M3다.
와, M3다. 와, 파워 장난 아니다. 출력 자체가 510 마력이잖아요. 510을 충분히 오로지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진짜 신기한 게 이게 시트 자체가요, 굉장히 이렇게 안정감이 있게 딱 날 잡아주다 보니까요, 운전대를 잡는 순간 이게 너무 안정감이 있기 때문에 그 속도 체감하기가 좀 쉽지 않아요, 생각보다. 근데 확실히 이 차체 자체가요, 좀 가볍다라는 게 제가 운전할 때도 느껴져요.
그럼 차체가 밑에 깔리는 느낌이 아니라 위로 붕 뜬 느낌이야.
살짝 떠가지고 가는 느낌. 저는 좀 특이한 게 그 휠 부분을 봤을 때 본넷이랑 너무 가까이 붙어 있었고 이거 승차감 진짜 좀 기대하면 안 되나 봐, 약간 이런 모질란 생각을 했어요. 승차감 괜찮거든. 아, 되게 가벼운 차를 엄청 큰 바퀴가 이렇게 딱 끌고 가는 그런 느낌이야. 그 얘가 텐션이 올라갈 생각 나도 올라가는 거야. 그냥 막 가는 거야. 위까지 가는 거야 그냥. 그 서스펜션 같은 경우는 확실히 뭔가 딱딱한 느낌이 있어요. 있는데 응.
핸들에 보면 M1, M2가 있잖아.
어.
근데 M1이 좀 더 comfortable한 거고 M2가 지금 다 스포츠 플러스로 설정돼 있어. 아하.
아, M2는 너무 스포츠구나.
M1을 한번 눌러볼래?
와, 이게 무슨, 이 체감 쩐다. 이렇게 확확 바뀐다. 지금 컴포트 모드로 아예 바꿔버리니까는 부드럽게 샹그릉 넘어가요. 좋다. 아, 여기 밟아봐.
밟을 때는 M2를 누르고.
뚝.
와.
와. 우와, 멀미나! 이게 무슨 느낌이냐면은 뒷심이 엄청 세게 붙다 보니까는 비행기 타는 느낌이에요. 사운드까지 겹쳐져가지고 여러분 초흥분 상태로 만들어버리네. 딱 밟았을 때는 힘이 엄청 세네? 이런 느낌. 가우뚱거린 거 한 0.2초? 그러다가 와! 인정. 이렇게 돼요. 와, 장난 아니다. 내가 생각했던 거 이상으로 가버리니까 되게 생소한 체감이야.
그 변속되는 느낌도 되게 좋은 것 같아. 소리랑 같이.
변속되는 느낌도. 전기차랑은 완전히 다른, 확실히 완전히 다른 감성인 것 같아.
불안감은 없어. 뭔가 속도가 빨라질 때 이런.
하나도 되게 안정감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 차가 되게 좋은 차라고 생각이 들어요. 앞코도 적당히 길고 차체감도 은근히 그렇게 크지도 않아가지고 되게 운전하기 좋은 차? 진짜. 오르막길 한 번만 마지막 가볼까? 이거.
와우.
와, 안 될 것 같아. 와, 나 박아버릴 것 같아, 앞에. 홀리. 우와, 코너링 봐.
코너링 뭐야?
코너링 뭐야, 이거. 우와. 아, 이거 진짜 깜짝 놀랐어.
깜짝 놀랐어.
코너링 진짜 좋다. 하나도 이렇게 쏠리고 이런 게 없네. 와, 그리고 생각보다 이 정숙성이 바깥의 소리가 소음이 하나도 안 들어오고 이 엔진 소리밖에 안 들려. 이게 막 스트레스를 받는 그런 소음도 아니고 내가 지금 여기에 이 운전대를 잡고 있어 를 계속 자각시켜주는 그런 소리인 거야. 아, 이게 fun car구나.
아, 진짜 이래서 나 스스로 취해가지고 엄청 위험하게 운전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야.
그냥 멋있는 표정 짓고.
아, 안 비켜? 어? 막 왕왕왕 안 비켜?
턱이 어디까지 나오는 거야?
이런 느낌? 아, 저는 점점 진짜 어떡해요. 리뷰를 하면 할수록 여러분 BM에 취하는지 모르겠어요, 진짜. 제가 그동안 갖고 있었던 색안경을 많이 깨부셨어요. 차 안에선 되게 조용히 가야 돼 이런 생각을 하고 있던 사람이 왕왕왕왕왕 이러는 게요, 너무 매력 있는 거예요. 한마디로 표현을 하자면 M3는 일하는 남자다. 일하는 남자의 그 섹시함이 여기서 다 나와요. 정말 과묵한 것 같으면서 막. 이만 오늘 이렇게 섹시한 차랑 리뷰하고 즐겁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 빠삐.
배기음 얼굴이든 몸으로 표현해 줄 수 있어?
아, 배기음? 미안해. 내가 이겼어.
누나 8기통에 8000cc야 내가 볼 때.
까불어. 이렇게 하는 거지.